바로 앞에 있는데도 꼼짝 안 하고 있네. 경기 제일 용문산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주차비는 삼천 원을 냈습니다. 소형차는 여기 용문사 주차비가 삼천 원입니다. 자, 이제 여기 용문산 관광지에 들어왔습니다. 시간이 네 시 반쯤 되었는데요. 부지런히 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한시 수비기가 있습니다. 용문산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놓은 것인데요. 용문산은 기암 괴석의 오묘한 고봉줄령의 태산이다. 용문산은 광활한 산성이요 전산이 암괴이며 일대를 고원으로 형성하고 계곡 올라가는 순서는 잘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다리가 있으니까 한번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저 밑에서 사진을 찍고 왔는데요. 여기 아, 역시 용문사 계곡물은 어마어마하게 맑습니다. 여기는 아주 바위들을 정리를 깨끗하게 해놨는데요. 자, 이쪽으로 직진하면 용문사가 되고요. 이쪽에 야영장하고 잔디 광장이 나옵니다. 공기가 워낙 맑아서 그런지 이쪽에는 반딧불이 서식지가 있고요. 이제 밤이 되면 알겠는데 밤에 한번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개울물을 측면에서 한번 바라볼게요. 여기 멋진 소나무도 있고 다리도 있고요. 여기 영목제 단기문이 서 있는데요. 영국 왕실에서 우리나라 처음 방문했을 때 한국의 최고 자랑거리가 무엇이냐고 물어봤을 때 우리나라에서는 용문산 가람 언덕의 신비한 은행나무가 대단하다고 이렇게 자랑을 늘어놨는데, 그게 벌써 천이백십삼 년쯤 된 은행나무죠. 그래서 용문사 하면은 이 은행나무 보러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자, 여기가 용문산 관광지이면서 용문사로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일 코스죠. 어, 여기서 계속 올라가면 천백오십칠 미터의 용문산 가섭봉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길을 따라서 쭉 내려가면 장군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백운봉도 나오고요. 자, 한번 여기 이제 입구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용문산 용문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올라가는 길이 다리가 하나 나왔는데요. 좌측편으로 또 우측편으로 이렇게 계곡물이 여기도 시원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가만히 들어보시면은 또랑물 흘러가는 소리가 이렇게 정겹게 나지요.
시원스럽게 흘러갑니다. 이게 더운 구월 초쯤만 돼도 밑에 내려가서 발을 좀 담그고 싶은데요. 지금은 이제 차가워져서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아, 여기는 아주 시원하게 흐르네요. 물이. 용문사의 출렁다리를 건너보겠습니다. 아, 출렁출렁 되는데요, 진짜. 어이구야. 전체가 다 출렁출렁 되죠? 출렁다리 아래에 이렇게 맑은 계곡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낙엽은 떨어져 있고요. 이제 가을이 깊어지나 봅니다. 다리가 심하게 흔들리는데요. 용문사를 한 이백 미터 남겨놓고요. 이렇게 계곡은 맑지만 조금 깊은 물들이 종종 보입니다. 바위들은 오래돼서 이끼들이 많이 끼어 있고요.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여기 있는 돌들은 수천 수만 년 동안 그 자리에 계속 있어서였을까요? 이끼들이 잔뜩 껴있네요. 자, 세대 천왕들이 떡 버티고 있네요. 자, 여기서부터는 사찰이 있기도 하지만 등산로 입구입니다. 일로 올라가면 용문산 정상이 나오고요. 마당바위랑 용각바위가 나오죠. 그리고 좌측에는 용문사 은행나무가 보이는데요. 천연기념물 제삼십구 호로 지정된 천이백 년이 넘은 은행나무입니다. 와, 크기가 아래서부터 높이가 사십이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여기 아래 뿌리 부분은 십오 미터가 넘고요.
이게 고령인 은행나무인데도 아직도 매년 한 삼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열매를 맺는다고 하니까요. 아, 진짜 대단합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은행나무 밑에서 이렇게 우리 가족, 친구들 아무 탈 없이 건강하게 함께하기를 간절히 비는 마음, 또 어떤 사람들은 쇼호스트가 되게 해달라는 사람, 그리고 또 지혜로워지고 현명해지기를 바란다는 그런 글귀, 또 아빠의 허리가 나아지기를 바란다는 자녀들. 천이백 년 가까이 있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또 자신의 소원을 빌었겠죠. 자, 올라왔습니다. 자, 대웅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저 우측으로 탑이 하나 서 있습니다. 이렇게 건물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여기는 지장전이라고 하는 건물이네요. 자, 여기 부처님 있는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대웅전 안의 모습은 자, 이렇습니다. 그리고 대웅전에서 바라보는 자, 이렇게 넓은 마당과 탑, 그리고 건물들. 자, 정중앙에 이렇게 천이백 년 된 은행나무가 보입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건물들이 몇 개 있는데요. 여기는 칠성각, 산령각, 미소전 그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이정표가 있네요. 규모는 적은 건물들인데 좀 독특합니다. 용문산 뒤쪽에 있어서 아주 풍경이 좋습니다. 이렇게 기와집 자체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편안함을 주는 것 같습니다.
자, 템플스테이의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물이 내려오는 계곡 같은데요. 지금은 물이 아예 없습니다. 음, 저 관을 통해서 이렇게 내려가는군요. 이 건물은 옛날에 서당 같은 거를 연상시키는데요. 이렇게 공간이 되어 있군요. 자, 여기 건물이 또 하나 있는데요. 돌 계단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원심달. 자, 여기가 해탈방, 해양, 정향, 계향. 아, 조용해야 되겠죠? 또 부처님의 도를 깨닫는다고나 할까요? 아, 마음이 평안해지는 곳입니다. 자.
Still as a breeze, a river flowing deep. Don't wanna leave the air you breathe. Living me dreams when I think of you and me. Don't wanna leave the world you see, and I will hold you down if love is still alive. It's all forgiven to my eyes. The tide has turned around. Just listen to the sound. Two hearts beating, beating time. Hey yeah, hey yeah, hey yeah, hey yeah, hey yeah. It's all forgiven to my eyes. Hey yeah, hey yeah, hey yeah.